보이도 l 이도 에브리온 이스트 샬로 레디 파이 4 3 2 five, four, three, two, one, omni. s 스프레드 d s p r 스 a d 드좀프레 a d spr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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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 spread, please spread, yeah, 이거, master, GA, spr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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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 spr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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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p r e a s e a i n d W, W, i n p r r e e e 오케이 오케이, 스프레드, 스프레드 s p 스프레드 s p 스프레드 s p 이 e a d 지 있다 이지 있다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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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프 스프레드, 스프레드, 스프프 a d s 더 r e a d 더스프레 a d 더스프레 a d spread, 노에로 노요 노에로, r e 스다 spread, s p r 이 a d s 인사이드 d spread, w 에브리온 웨스트 언웨스 d s p r 나 a d spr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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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e a d spread, 랜덤이 드 a d s p r e 스프레 p r e a d 이드 r e a d s p r e 인사이드 QW 얘네 인게지 이 있음 인사이드 너무 뭉쳐있음 인게 인사이드 너무 뭉쳐있음 스프라이드 스프라이드 인사이드 온다 앞에서 줄이 깔았어요 줄이 깔았어요 주이 깔았어요 나이스인사이드스프레드 QW QW 쿠더캐치 캐키치 노스스프레드 에브리언 노스 샬로 레디파이 4 3 2 1 오밀밀밀밀 뭐지 스프레드스프레드든블루 스프라이든블루 우리가 인원 더많음 인원 더많음투 w 힐러 패션 힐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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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 힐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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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드 힐러 힐러 웨스트 히럽 점 우리 웨스트 히업점 웨스트 1업점, 집에서 집에서 1업, 푸쉬업 푸션푸션 나이스, 나이스, 노스워킹 이에는 인사이드, 레디, 파이브, 3, 2, 1, 오, 미, 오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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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미, 얘 미, 미, 게이지 있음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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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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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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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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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브 e 인사이드 d y 터디파이 85. 4, 3, 2, 1. 오 2, 1. o 컨터 컨터 오케이 케이트이스퀵 c 시 it. 런 o u 같은은 w launching b 에에 t o n there. w h a 까 What? w h 지 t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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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어 a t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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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프랄폴은 애니쪽 SE가 할게. 핑의 구프랄폴. 에도파이네스의 예, 그 반파티다 조심해야 돼. 라우스. 이핑핑 도와주실 분. 여기 번 딜러들 번. 와주세요. 여기 애니쪽은. 음. 딜러들 좀와주세요 핑도 대신 와주세요. 이게 안 좋나. 핑의 구프랄폴. 살려달라는데. 캐치 가 c 캐치? 나이스. e I 아니 아니 다녔다고? 어? 가게 w I don't know. I d o n 하 k n 스트고 d o n 세요웨스트 I 저웨스트 know. I d o n 다 닦으세요. 받으시면 될 듯. 이게 또 n t 맥시 파티 다 있다. 조조심 p 저저 클레파팀? m yo? Oh, 클 l e v e r Clever. So, West Nation, West Nation, c 조심해 s e me. 웨스. a y c h 스 조심해 see me. West Nation, yes. To s 핑 e me, okay. Easter c h 핑핑 to him. Ah, you eat up pink. You t o r t 다 여기 칠플파 다 죽이셈 이거. 미친. 어, 여기 마실레드 캐치. 마실레드 캐치. 기어를 버리러 오네, 네 반대쪽으로 뭐 하나 띰? 캐치, 캐치. 아, 이게.. 와.. 이게 안 된다고, 이 X발. 그끌로 갑니다, 퓨리, 하나. 퓨리 8플. 이안 돼요. 아쉽다. 퓨리 8플! 퓨리 8플! <laughs> 가자, 가자. 잡았어. 나이스. 좋은데요? 행복한 날이구만 어? 저 몽크 되게 좋아한대요 방금 보고 있었 잠시만요 <목소리> 파시 5분 오시푸드 분 아, 어, 이렇게 빨리 끝날 거면 더블룩착히지말걸 어, 핑에 물렸서 핑에 물렸서 핑에 물렸어 핑에 물렸어 어, 해 물러서 피물렸어 핑에 물렸어 피해 물러해물해물해물러 물러서 피물렸어 피해 물러서 피해 물러서 피해 물러서 피빔개지 넘어갈 데가 없지. 근데 그 준비된 분들 이제 같치안 하셔도 됩니다. 이제 아울로 아울로 풀레이할 저희 노스웨스트에서 준비되신 분 노스웨스트로 오시죠. 그냥 같이 다 하고. 네. 어 무지 저울사네. 내가 살려줬잖아. 희빈이 물렸어요? 에 저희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아 네. 하나 때렸네저 저. 저. 랑이 그 친구 서, <laughs> 선물 줘야겠다. 쟤네 W2 안에 W1들 라 있는데. 아 캐치. 아 오, 좋게. 얘는 어떻게 저기서 비련했지, 빈디? 저희 여기 넘어가면 메판나 있거든요, 노에. 저기서 추방 풀고 한 넘어가시죠. 알백. 어? 예. 네, 알백 하시죠. 수월스습니다아아 아, 아미님. 아미님 수월스요. 지진 g 진 GG. GG. g 러 g 리 GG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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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